편향적 서술 내용 등 팔백이십구 건을 수정하도록 권고했지만은 그중 사십일 건은 끝까지 수정하지 않아서 결국 수정명령까지 했습니다.
국편에서 다 검정을 했고, 어, 점검을 해서 이제 결국 검정 교과서가 통과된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 어느 정도 의사가 다 반영된 거고 집필진이 불복을 해서 소송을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의도가 사실은 대부분 다 관철된 거거든요.
일부 문제집에는 주체사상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주체사상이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 김일성 주체사상을 답하도록 하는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주체사상은 교육과정에 분명히 명시된 내용이고 북한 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주체사상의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학생들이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과서를 읽어보신 분은 다 알, 알겠지만은 주체사상이 결코 북한을 찬양하는 내용이 아니거든요.
집필진 다수는 특정 단체, 특정 학맥에 속해 있는 분들입니다. 이들이 새 교과서가 발행될 때마다 매번 집필진으로 반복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표 집필자를 중심으로 해서 같이 호흡을 맞춰서 글을 쓰실 수 있는 분들을 섭외를 하는 그런 과정을 밟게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집필 경험이 있는 분들, 또 교과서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신 분들, 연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참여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죠.
세 학교만 교학사 교과서를 선택했고 나머지 전체 고등학교 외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편향성 논란이 있는 교과서를 선택했습니다.
인터넷에 있는 것들을 어, 그대로 그냥 드래깅해서 복사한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드는 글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 이념성 떠나서 저는 근현대사 부분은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어, 교과서 자체가 상당히 부실했습니다. 그게.